다투는 일이 있더라도 먼저 사과하고 안아주는 다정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다투는 일이 있더라도 뒤끝 없이 쿨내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1년에 한 번 이상 즐거운 여행을 함께 할 수 있는 멋진 남편이 되겠습니다.
싸우더라도 아침밥은 꼭 챙겨주는 센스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우리를 쏙 닮은 아이를 낳아 건강하고 현명하게 키우겠습니다.
아이의 외모는 저를 닮고 성격도 저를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역경이 닥치더라도 신부를 사랑하고 지켜주며 한없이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
언제나 신랑을 존경하며 남편과 가정을 사랑하겠습니다.
언제나 현명한 지혜로운 남편으로,
아내로,
가슴 따뜻한 친구로 변함없이 당신의 곁에 남을 것을 지금 이 소중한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1년 12월 4일 신랑 김우진,
신부 신민지.
저는 두 사람이 다른 어느 커플보다 잘 어울리는 부부가 될 것임을 확신하고 앞으로 생활의 윤활유가 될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서로 존중할 줄 알아야 됩니다. 부부는 상하관계가 아니라 수평관계입니다. 나란히 서서 한 곳을 바라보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서로 존중하는 마음이 있어야 아름다운 말이 나오고 부부관계도 돈독해지는 법입니다. 부부 사이에는 존중이 있다면 평생 친구 같은 부부, 언제나 다정한 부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믿음입니다. 살다가 아무리 지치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부부 사이에 믿음만 있다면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느 한쪽이 노력하는 것보다 남편과 아내가 함께 노력할 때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믿고 아내는 남편을 믿도록 하세요. 그렇게 하면 행복이 눈사람처럼 둥글둥글 커지고 세상은 더없이 환하고 즐거워집니다. 셋째, 자신의 역할을 잘 해나가야 합니다. 남편은 남편의 역할이 있고 아내는 아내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부부를 실과 바늘로 비유합니다. 실이 너무 길거나 짧으면 바느질이 잘 안됩니다. 또 바늘이 너무 빨리 가려 하면 실이 꼬여버릴 수 있습니다. 바늘과 실은 각자 맡은 역할이 있고 이 역할은 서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서로 적당한 속도로 또 적당한 길이로 유지해 나간다면 각자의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상대를 소중한 고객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고객을 대하듯이 항상 웃어주세요. 때론 합리적이지 않고 때론 내 생각이 더 옳더라도 무조건 웃어주세요. 자, 신랑 신부 한번 웃어보세요. 네, 항상 그리고 자신의 입장이 아닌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서로가 편안하고 행복하게 인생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서 젊음과 사랑이 가득한 한 쌍의 부부가 탄생했습니다. 이들이 한 배를 타고 부부로서의 항해를 시작해 나가는 여정을 애정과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의 삶이 외형 속에 순풍이 불고 행운이 가득해지기를 기원합니다. 신랑 김우진 군과 신부 신민지 양은 가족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1년 12월 4일 주례 홍승진.